즉흥으로 한국민속촌 왔습니다. 열 시 한 반쯤 됐는데 거의 벌써 입구 쪽까지 차가 다 찼어요.
한참 걷겠는데?
단풍이 너무 예쁘다. 어, 한참 걸어야. 와. 아니, 민속촌에 이렇게 놀이기구가 있더라고요. 아, 우리 네이버 예약으로 해가지고 그냥 바로 입장 가능하고 네이버가 제일 쌌어요. 이만 오천 원대.
애, 애기는 네, 이십오 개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예쁘다. 오, 공연도 하고. 유아휴게실 봐봐.
아.
우렁차다. 지훈이 지금 눈 어디에 꽂혀있는지 알아? <laughs> 어, 키즈 메뉴도 있다.
입장료도 비싼데 저, 저런 건 좀 싸게 하지.
안지훈 일어난 이유. 저거 먹겠다. 배 타러 가자. 가자. <laughs> 귀여운 배다. 네 명이 탈 수 있고 오 분 타는. <laughs> 네.
네.
출발. 우와, 빠르다. <gasps> 우와, 배 탔어.
우와, 지훈아, 봐봐, 우와.
멋있다. 응, 기차도 타자.
같이 탈까요?
<laughs>
재밌다.
재밌다.
<laughs>
<laughs>
지훈이가 띄워줘, 물에. 오, 어, 물에 안 떨어졌는데.
어, 동굴이다. 안 무서워?
<gasps> 오, 무서운 사람들 있어.
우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저 아저씨 불쌍하다. 계속 저기 저 추운데 저러고 앉아 있어야 되네.
안지훈. <laughs> 안지훈. 어. 지훈아, 안 무서웠어? 오? 오? <laughs> 그랬어. <laughs> 삐요삐요 했어.
재밌었지? 삐요 삐요 삐요. <laughs>
<laughs> 재밌었어? 이거 다음에 한번 또 타자.
한번 또 타자, 지훈아.
<laughs> 역시 지훈이는 오늘도 우동. 우동 킬러.
면 딱 하잖아? 후룩 하고 엎드려.
<laughs> 면치기 장인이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표정이 아빠 왜 웃지? 이런 표정인데.
순환열차 줄 기다리고 있는데 굉장히 오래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기다려서 탈만한가? 우리가 한번 <laughs> 기록해 봅시다.
아.
어?
어, 비행기다.
비행기, 어, 맞아. 하늘 위에 비행기 떠가네.
그러네.
어, 아빠 비행기, 아빠 비행기.
아, 아, 저거 아빠 비행기 아니야. 저건 아빠 비행기.
누가 보면 아빠 비행기 소유한 줄.
<laughs> 주인인 줄.
<laughs> 그러니까. 와, 거의 한 시간 넘게 기다린 것 같은데 드디어. 아. 개꿀. 기차가 힘이 없네.
<laughs>
많이 노, 많이 나이가 많은가 봐.
아니, 탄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끝이야. 타자마자 끝이야.
이거 약간 가성비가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기다리기는 그렇게 많이 기다렸는데 이게 뭐야? 아, 지훈이 원래 안 된대.
아, 진짜 키가?
어, 안 되는데 어, 탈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애기라서 태워드릴게요.
어. <laughs> 우와, 꼭 잡아요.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와, 와 근데 엄청
우와, 오. 우와, 빠르다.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와.
표정이 일관성이 있구만. <laughs> 안지은 나 닮았어. 와, 해물파전.
아, 아까
맛있는 거 많네, 여기 장터에.
아니 엄청 빨리 나와.
응.
일단 해물파전은 거의 다 튀겨져 있어서 그냥 가져오시면 드려요 해가지고 그냥 가니까 바로 주시고, 치킨 있잖아.
응. 아, 어, 어,
치킨이 겁나 잘 나가는데 보니까 개 맛있어 보여.
아, 아, 그래.
가장 예쁜 애로 골랐어.
<laughs> 귀여워.
아니 막 얼룩 같은 게 있어가지고 괜찮아. 충분히 예뻐.
음, 물 넣어서 하는 거야?
어. 여기, 여기는 물면 안 돼. 여기 여기 위에만.
소리가 나? <laughs>
이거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날까?
신기하다.
응.
지훈이 깨면은 해줘야겠다.
지훈이, 어, 지훈이 깨면은
어. 가야금 연주하는 거야. <laughs>
나는 문어 눈을 끄는 문어. 응.
음. 후 불어봐.
어, 어.
어, 입에 대고 후 불어봐, 여기. 세게 불어.
불어, 불어.
<gasps> 우와, 이게 뭔 소리야?
한 번 더.
<laughs>
와, 지금 너무 예쁘게 잘 분다. 한 번 더 해봐.
우와.
오. 모른다는 표정.
어. 다른 거 할 거야?
잘했어, 지은아. 지은이 잘했어.
해봤어. <laughs> 해봤다.
해봤다. <laughs>
<laughs>
조금만 더 귀여웠어.
응.
오, 오, 오.
전통 찻집에 왔어요. 와, 아빠 왔다. 오, 다 됐다. 어, <laughs> 쏜살같이 온다.
이게 지금 효니 쪽에 놓는 게 쌍화탕.
혓바닥 낼름낼름. 아, 오케이.
어, 이게 십전대보탕.
쌍화탕.
구천 원, 팔천 원, 사천오백 원.
어, 음, 지훈이 케이크. 우와, 딸기 케이크네.
지훈이 거.
어유, 잘 먹네. 역시 잘 먹을 줄 알았어. 맛있어? 뭐해, 지훈아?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지금.
대기 한 사십 분 했나? 빨리 빠지긴 하네요. 보리밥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몇 분 기다려서 들어왔지?
한 사십 분?
아씨, 진짜 효니 말대로 일곱 시에 들어왔네.
그치.
오십 분 기다렸어, 우리.
그런 거 같더라.
오십 분.
직화, 직화 이거 뭐지? 제육이랑 고등어 정식.